저희 금천구에는 옛날 칠십 년대부터 어, 우시장이라고 있습니다. 어, 과거에는 소를 잡고 돼지를 잡는 도살장까지 겸하고 있는데 지금은 도살장이 없는 곳이고요. 어, 우시장을 통해서 그 신선한 고기들이 많이 파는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에, 소고기 또 맛있는 돼지고기를 즐길 수 있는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, 저희는 금천구는 이제 안양천과 관악산, 저희 금천구는 호암산이라고 하는데요. 호암산에 가보시면은 요즘 이제 백학장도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. 그 역사적으로 호암산성이라고 과거에 삼국시대에 전략 요충지가 있습니다. 그 호암산성에 올라가시면은 어, 산 정상에 한우물이라고 굉장히 큰 우물이 있습니다. 그 우물이 에, 크기가 보면은 굉장히 큰데요. 그 당시에 삼국시대에 에, 호암산성의 규모를 알 수 있고요. 거기에 보시면은 그 얼마만큼 주둔을 했는지 군사적 전략 요충지로 되어 있는 그런 유명한 곳이 있어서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